가운데 쓰시겠습니다.
아니, 가운데로 분양이 안 되잖아요.
살짝, 살짝 손만 잠깐만요.
조금 분양을 하시죠.
이렇게 털어, 털어주시면.
요것도 한 세 번 분향하시겠습니다.
이제 약간 좀
너무 가까이 오셨고요. 예, 예.
좀 들으시죠, 총장님.
조금만 옆으로.
조금
예. 세 번 분향하시겠습니다. 일보 뒤로 오시겠습니다. 일동 차렷. 고 백선엽 장군에 대하여 경례.
필수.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내려와야겠다. 자, 시작하세요.
모두 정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영웅, 육이오 승전의 영웅, 백선엽 장군의 구국정신, 우리공화당이 계승하겠습니다. 행동하는 우파정당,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정당, 우리공화당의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육이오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신 백선엽 장군님께서 서거하신 지 일 주년이 되는 오늘, 우리공화당 당원과 자유파 애국 동지들은 위대한 백선엽 장군을 추모하고자 이곳 대전 현충원에 찾았다. 백선엽 장군은 육이오 전쟁 당시 낙동강 최후 방어선에서 병력 팔천 명으로 북한군 이만여 명의 총공격을 기적적으로 막아냈다. 국군 병사들을 향해 우리가 밀리면 미군도 철수한다. 내가 후퇴하면 너희가 나를 쏘라 라시며 선두에서 돌격하셨다. 백선엽 장군은 인천 상륙작전 성공 후 미군보다 먼저 평양에 입성했고 일사후퇴 뒤 서울 탈환 때도 최전봉에 서셨다. 백선엽 장군은 대한민국 국군 창설과 정예군 건설의 초석을 다지고 한미동맹을 굳건히 강화하셨다. 전세계 전쟁 역사에서 백선엽 장군과 비교될 만한 영웅은 그리 많지 않다. 백선엽 장군이 북한 김일성 괴뢰 정권에 의한 한반도 적화통일 침략 전쟁을 막아내지 못하셨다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 그리고 번영은 없었을 것이다. 자유대한민국의 영웅이자 한미동맹의 상징인 백선엽 장군 일주기 추모행사에 전직 한미연합사령관, 주한미군사령관 일곱 명이 영상 등 추모 메시지를 보내왔다. 그러나 육이오 전쟁을 승리로 이끈 위대한 영웅 백선엽 장군의 마지막 길을 문재인은 끝끝내 외면해버렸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친북 주사파 세력들은 백선엽 장군을, 백선엽 장군을 친일파로 매도하는 망발을 서슴지 않았다. 김원훈 광복회 회장은 노골적으로 육이오 승전 영웅 백선엽 장군 파묘 주장을 하였고 심지어 백선엽 장군이 육이오 전쟁을 저, 전후에 수많은 민간인을 학살했다는 주장까지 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친북 주사파 세력들은 자유대한민국의 위대한 영웅 백선엽 장군을 폄훼하면서까지 김정은 북한 독재자를 옹호하고 정통성까지 부여하려 하고 있다. 심지어 문재인은 백선엽 장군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육이오 남침 전범으로 북한 훈장을 받은 김원봉을 국군의 뿌리라고 말했다.
지금 문재인 친북 주사파 정권은 북한 공산 괴뢰 집단의 육이오 남침을 쌍방 과실처럼 만들려 시도하고 있고 우리 아이들에게 육이오 전쟁의 실상을 숨기는 데 급급하고 있다. 이 붉은 세력들에게 과연 대한민국, 조국 대한민국은 어디인가? 그동안 문재인은 공식 석상에서 천안함 폭침을 북한 소행이라 말한 적이 없다. 심지어 문재인은 현충원 추념사에서 오 년 내내 북한의 침략 책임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꺼내지 않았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친북 주사파 세력들은 자유대한민국의 반역자들이다. 자유대한민국의 반역자들은 붉은 이념에 사로잡혀 대한민국의 자유를 말살하려 하였고 북한, 북한의 원자력 발전소를 지원하려는 음모까지 대한민국의 주적인 북한을 이롭게 하는 행동을 서슴없이 자행하고 있다. 오늘 우리공화당 당원과 자유우파 애국 국민들은 자유대한민국을 지킨 영웅, 육이오 전쟁을 승리로 이끈 위대한 군인 백선엽 장군의 구국 정신을 계승하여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붉은 세력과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이길 것임을 다짐한다. 또한 우리공화당은 북한 김정은 독재자의 앵무새 노릇을 하는 문재인 친북 매국노 정권 척결을 강력하게 진행할 것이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강력하게 추진하셨던 사드 배치를 정상화하고 반드시 북한, 북핵의 씨브이아이디, 즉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를 반드시 실현시켜 진정한 한반도의 평화와 자유평화통일을 이룩할 것이다. 우리공화당은 북한 공산 독재와 당당히 싸워 자유대한민국의 위대한 승리를 이끈 육이오 전쟁 영웅 백선엽 장군의 구국 정신을 계승할 것이며 육이오 전쟁 참전 용사의 숭고한 애국심을 가슴에 새길 것이다. 이제 자유대한민국의 반역자인 붉은 세력들은 얼마 남지 않았다. 우리공화당과 자유우파 국민이 자유대한민국의 반역자인 붉은 세력들을 완전히 소탕할 것이다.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이여 영원하라. 위대한 자유대한민국을 지킨 영웅 백선엽 장군이여 영원하라. 자유대한민국의 영웅 육이오 참전 용사여 영원하라. 세계 평화와 자유번영의 핵심 한미동맹이여 영원하라. 자유통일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일 우리공화당 대표 조원진, 우리공화당 당원 일동.
어, 백선엽 장군님 일주기 추모식 성명서로 어, 대변하겠습니다. 한마디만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의 반동 반역 세력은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입니다.
이 사 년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가 지켜야 될 것과 우리가 반드시 버려야 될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우리가 지켜야 될 것은 자유민주주의 체제와 자유시장경제, 자유통일이라는 확실한 가치를 우리는 지켜야 됩니다. 우리가 확실히 반드시 버려야 될 것은 좌파, 친북, 친중, 이러한 사회주의자들, 주사파와 같은 공산주의자들을 대한민국에서는 반드시 몰아내고 버려야 됩니다. 오늘 백선엽 장군 일주기를 맞으면서 장군께서 돌아가실 때 좌파들의 행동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같은 애국 충정의 우파 정당이 이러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영웅, 우리 대한민국의 영웅을 지키는 그러한 뜻을 반드시 지속해 가겠습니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문재인은 이제 물러납니다. 우리 공화당이 가장 힘들어하는 것은 또다시 문재인보다 더 나쁜, 더 사회주의 경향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정권을 잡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이 옳고 우리가 가는 길이 자유 대한민국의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당당하게 그 길을 가야 됩니다. 오늘 육이오 전쟁의 영웅, 또 육이오 성전의 영웅, 대한민국 국군 창설의 창설자 백선엽 장군을 기리면서 우리는 다시 한 번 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의 투쟁의 의지를 다졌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